뭐가 레베카야? 나, 나 레베카인데?
성이 깼네.
왜? 뭐가 불만이야? 와, 클레어다!
깔렸다. 우와. 응, 한번 쏙.
나 궁 있어. 좋다.
샹.
좋다. 개들 들어간다. 달린다. 감사.
샤.
뒤에 레베카야?
오, 야, 저 레베카 약간. 우와, 존나 아프다.
뒤졌다. 너랑 나랑 자웅을 겨뤄봐. 난 행사해.
어우, 씨, 존나 아파요. 우와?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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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아니, 저기도 저거 있지.
개새끼들! 용서치 않겠다.
오, 단상을 잡았어. 그쵸.
인간 죽음.
어.
내 자식들 용서치 않겠다.
누가 죽였어?
내가 죽었어. 누나 레, 레베카가 나 때렸어.
누가?
혼내줘.
레베카야?
어, 레베카가 때렸어.
알았어.
막, <laughs> 내 막, 내, 아, 막 죽방 막 쳤어.
어우, 씨, 아프다.
뒤졌다. 그냥 꼬장 부리러 갈게. 이거 깨고 님 먹으러 온 새끼 잡는다. 나 무섭다. 꼭 잡는다. 가자. 토마스 준비해.
타워 다 깨봐.
야, 도북이 찐다.
야, 야.
스결 공이냐?
네.
다 잡아감?
아, 잡기 감사.
에라이.
원투?
어, 쏘리.
아니야, 아니야. 어, 막 개쩔었어. 야, 근데 그 레베카가 대기하려고 일부러 카운터 치고 있더라. 네가 얼려줘가지고 안 맞아. 앞으로 전진 중이었는데 안 보여서. 내가 감, 내가 감. 내가 내가 혼내줄게, 누나. 내가 직접 나서겠다.
트릭시랑 둘 다 있네. 블랙이랑.
덤벼 개새 한번 붙어봐. 아, 뭐야, 왜 녹아 자꾸.
왜 누가? 클레어. 우와, 스킬 존나 다, 다 따고 다녀.
그러니까 나를 왜 물어, 트릭시야.
<laughs>
나 노장 노모야.
도일을 물었더니 핑크색이 나왔어.
약간 그런 거 있잖아. 경찰들 유도 수사하는 거 있잖아. 트릭시 왔다.
가운데 레베카야.
나를 물어다오. 나 한타 좋아해.
에이,
쟤네도 학습 능력이 있겠지. 그거 립 먹을 때만 된대잖아.
야, 그거 존나 쉬운데.
야, 쉽진 않아.
바닥하면 되던데.
그냥 따닥 하면 되던데. 나 한 번 배우고 그냥 하는데. <laughs> 여인님 편식하시면 안 돼요. 음, 제 근육들이 보고 있겠습니다.
그렇지 와.
저 새끼 내 소리를 들었어.
다 왔는데?
어, 큰일 났다.
다 왔는데?
이거 잠깐 큰일 났다. 아,
큰일 났다.
아, 클빈 피했다. 아, 근데 쟤네 위치가 개 좋아가지고 하필 또 저런 애들이 저러고 있어.
어, 쟤네 위치가 좋아. 지금.
호미찡 마사카? 끊어, 멍청아.
끊어 멍청.
야야, 나와, 빨리 나와. 아, 좋아요. 아, 그래, 그래.
아,
야, 니 크허대, 니 크허대, 그거 버틴 한번 해봐.
우와우. 레베카 컷.
우와, 잠깐만. 나 피 삼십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근데 정말 미안한데 내가 들어가고 싶은데.
괜찮아.
들어와.
으아, 괜찮지 않니?
아, 아니, 괜찮지 않다.
오, 빠짐. 위로 들어갈게. 우와,
공 쓴다. 오, 나이스.
우와, 우와,
고마워.
우와,
우와. 아,
우와. 이거 뭐 어디로 빠져야 돼? 아, 씨발.
그만 죽을 것 같고. 레베카 딸피고.
아, 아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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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, 잠깐만.
지금 쟤네 몇이지? 네 명인가? 몇 명이야?
겁나다.
넷.
아씨.
여기 한번 깊숙이 한번 볼 텐데. 살짝 빠져있다가 치면 들어가자. 아우, 일로 끌고 와, 미친놈들이. 아, 나 봤다. <laughs>
뭐해.
아, 일부러 호자한테 테라도 박아가지고.
아싸. 야, 드아 빠졌어. 드아 빠졌어.
뭐야.
트릭시 딸피. 나이스.
안 돼, 아, 안 돼.
으아,
딸피, 딸피, 딸피.
누가 딸피?
트루퍼 딸피. 아, 이런.
아이,
아, 미친 저 새끼 케이스인지 몰랐어.
케이스를 줬어. 개깜놀.
아, 근데 레베카가 상당히 긴장해가지고 여기서
아, 보는데 개깜.
뭐야?
칠백짜리가 자꾸 깔짝대면서 <laughs> 트루퍼 노려. 레베카도 공 탄다, 얘 방, 방 탈려다가.
잘 어울려, 그죠?
진짜 왜 이렇게 잘하나?
자웅을 겨루자 해놓고.
방이세요?
네?
나 물지 마, 뭐라는 것 같은데?
병신들아.
고마는 자꾸 어디서 끔살 당하는 거야?
왜 자꾸 날 물지?
몰라.
나 공인 줄 아는 거 아니야?
어?
그럴 수도 있어.
그런가 봐. 공인 줄 아나 봐.
드래기가 안 맞을 수 있는 거를 기상창 써서 초수 맞고 죽었어. 불쌍해.
<laughs> 내가 자주 하는 짓인데.
이래서 기상창은 생각하고 써야 돼.
기상창, 그러니까 아니 사실상 레베카나 도일 있으면 기상창 쓰면 안 되지.
음, 기상창 쓰면 안 되는 것 같아.
얌전히 누워있는 게
어, 차라리 그냥 조금 조금 더 맞아주고 큰 거 안 맞는 게 낫지.
음.
어차피 나밖에 없었는데.
오케이.
리버 터졌다.
음.
레베카와의 전투를 위해서 시야를 위해 여기서 깔아주고.
자동차가 생겨요, 갑자기.
누나 강수창 세 번 복습.
네?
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렇지, 좋아. 좋아.
<laughs> 와, 돌린다, 자동차.
와우, 미친. 내 소중한 궁을 거기다 낭비하게 하다니.
특유의 본능.
꿍! 꿍!
뒤에 토마스.
여기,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돼.
컷. 아씨, 키트 빨아놨네. 오빠.
카운터 맞았지?
안 맞았어.
새끼가 날 쳐, 지금?
우와. 토마스 어디서 나왔어, 미친.
궁 끌었다. 드렉슬러, 드렉슬러 국회.
와, 저 어디서 나왔어, 와. 플레어 나옴, 이제. 자.
안전하게 해야 될 듯. 누나, 저 딸까? 짜증나는데?
아니, 갈래.
궁이 있을 텐데, 저쪽 토마스.
자고로 성인은 토마스 근처에 가는 거 아니랬어.
오빠가 특별히 오늘, 어? 실 많이 해가지고 월급 받아가지고 주는 거다. 원래는 양보 안 한다. 방금 한타에서 이득 좀 봐서 양보하는 거다.
이득 마세요.
뭐야, 야.
<laughs> 우와, 죽을 뻔.
네?
누가 드라이 아이스 하는데 얘 손 바로 앞에 서리빨 들어.
<laughs> 다칠 뻔. 여기 레베카요.
어디? 순삭하자. 나 공도 있어.
나도 공오.
공 안 껴도 되겠다.
항상 트릭시를 잡아볼까?
미친놈도 아예 포기하고 오지도 않아.
빠져서 빠져서 트릭시.
쓱 구하러 오지도 않아.
트릭시 나 우리 공지 떴어?
아, 켈빈 빠졌다. 브라우니 좀
여기는 봅시다.
어, 테크닉이 백을 못 넘기고 있지. 아, 너 근데 의외로 잘하고 있다 지금. 어, 뭐야 얘.
낚이고 달려가는
저 새끼가 진짜.
내가 하는
나와, 나와, 개새야. 나와. 나와, 나와. 오. 씨, 파워 존나 세.
우와, 호재 존나 세. <laughs>
보스요? <laughs> 잠깐만요. 아, 나 딸핀데 잠깐 봐줄게. 아, 얘는 또 왜 돌리고 있어? 왜 이래 얘네. 아, 도망갔어.
아, 도망갔어. 아, 또 레이저 돈다, 씨. 안 되겠다.
강투창 누나. 그리고 거기선 강투창 가. 빼, 빼.
으아, 으아.
심판.
아, 아이씨볼. 아,
돌진 간발에. 아, 패닝 이상하게 들어갔다. 어, 누나 던질 때 무적이야. 들고 있을 때 무적 아니고.
레베카 공이었네?
아, 제 공이요.
먹어야지. 이게 그거야? 찾아? 너무 아프지 않아?
고구마 서리빨 실패.
아, 나이스.
으아, 레베카가? 오, 나이스. 이야, 고구마 잘 어울린다. 어,
누나가 잘하는 게 아니고 캐릭이 좋아서 그래, 저거.
아,
<laughs> 난 인정 못해.
<laughs> 인정 못한대.
당 먹을까?
식당이요?
응. 동생이 피방에서 알바를 시작했단 말이지.
아, 그래서 거기가.
잠깐만, 피터, 피터.
아니, 내가, 왜 내가 먼저 맞지? 존나 안 되네.
야, 나 이속기 빨았다.
나도 이속 깔았다.
뭐야, 뭐가 죽은 거야?
우와, 여기 다 있다. 아, 잘못 들어갔다.
안 돼.
어, 내가, 어, 좋다.
나이스.
우와.
그거, 그거 조심. 옆에, 옆에, 옆에 봐, 옆에.
우와.
어, 안 되는데, 저거.
와,
나이스.
먹었다.
역시 막타는 샤카리.
이거 먹었어요? 아, 아, 막타, 막타 먹는 능력이 이럴 때 쓸모있군.
템 다 뜯었다.
음.
가능해.
타워가
쫓는 빛의 클레어.
없는 게 지키래요. 클레 언제 나와?
안 되겠다.
안 될 것 같아. 아, 호자가 풀피요.
풀피야?
어.
왜 풀,
아까 반, 아까 반피까지 깠는데?
아,
왜 이렇게 빨리 차?
졸라 빨리 차네.
음, 빨리 쳐. 분열창 다 찍었고. 공지를.
거기 싸우나요?
다 하나요? 뭐 없는데, 아직. 토마스가 안 죽었어.
아, 나, 나 도와줘. 아, 돌려줘가지고 안 돼.
아, 아, 빠지고 싶다.
죽었다, 죽었다.
으아, 으아, 죽었다.
아, 뭐야, 이거.
우와. 와, 존나 개딸피.
들어가자. 이건 들어가야 돼.
개딸피, 지금. 으아, 호자찡.
안에 누구야, 근데?
안 해?
쫓는 빛의 클레어.
야, 어디 갔어?
그래요.
여기다, 왔다.
우와.
아, 루이스, 아, 토마스. 딸피 됐다. 빼자.
땄다. 가져. 오.
여기까지만 와, 누나. 여기까지만.
음. 잠깐만, 가, 토마스님? 한 번만요.
내가 보고 있어.
됐어.
아, 소리 들었나?
알려줘, 알려줘.
아씨.
내려와.
아, 소리 들었나봐. 아, 짤랑짤랑거리는 거.
이거 먹자, 그래. 뒤에, 뒤에.
역시 그 근다킨 도일은 지옥이요. <gasps> 오, 드랙 개세네.
나이스.
또 공 쓸라고.
안 나오는데?
<laughs> 근다 켜진 망. <laughs> 존나 부질없다.
낙하네.
이거, 이게 무조건 조심하자. 나 왔다, 왔다.
나 왔다. 으아! 레베카는 왜 날 치고 있어? 시벌.
어, 그렇지, 인나지마. 나이스.
아, 아, 아.
레베카 상태로 평, 평타 괜찮아, 누나. 평타 워낙 나가는 게 빨라가지고. 그렇지, 구마야.
이야. 고구마 존나 잘해.
그리고
아니, 이걸 쫓는 빛의 클레어가?
아, 그 나도
근다 또 켜지. 개지옥. 어, 큐어, 어, 어, 뭐야.
오.
밀었어.
아, 나 죽겠다.
빼야 되네. 토마스는 무조건 그 범위 안에만 되면 되는 거야?
어. 그러면 다 얼어. 그거 부채꼴, 부채꼴.
맞아.
부채꼴.
제트축이 너무 넓어가지고.
존나 넓어.
언덕에서 쓰면은 밑에도 맞는구나. 그래서
어, 다 맞아. 존나 무서워. 팬 언니가 전에 강의한 적 헐, 균열창 이천 뜬다.
완성됐네. 하나 물어야겠다.
트릭시? 어, 둘 다 이건데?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싸우세요. 제가 그냥 앞에서 어그로 끌면. 옆에 토마스 있다. 이쪽 보고.
갈게요.
갈게요. 방향종에 빠졌다. 저래. 나이스.
아, 잠깐만. 나이스.
아, 뭐야, 우리 궁이야?
아, 존나 잡기 힘들다.
아, 방금 다 딴 건데, 클레온형이 진짜.
궁 썼지.
어, 뒤통수 맞아가지고.
아, 올라간다. 이, 십.
아, 댐프시를 맥시멈 먹고 싶다.
아,
도일할 때 제일 행복한 순간이야. 타워 때릴 때.
아,
아, 댐프 팩이 없냐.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음.
아, 플톡에 사진 올라왔는데 못 봐. 존나 궁금하다, 뭐지, 이거?
어? 뭐가?
플톡에 사진이 올라왔는데.
끝났어?